현재 정부에서 느끼기에는 의료가 통일된 소통의 창구도 없고 통일된 안도 없다는 것이 현재 문제 해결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 원인 중에
통일안은 사실 나와 있죠. 여러 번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무려 28번이다 37번이다 횟수 차이는 있지만 의료계 증원 방향을 협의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대상이 있었을 건데 그럼 그 대상과 지금 다시 연락하신 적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의료 현안 협의체에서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 이전에 협의했던 협의체에 연락을 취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취하지는 않고 의료계에 계속 얘기를 해왔습니다.
해오셨습니까?
예.
그 박형국 부회장님, 대한의학회 부회장님 나와 계신데 이 증원 논의 과정 중에 의료 현안 협의체 회의에 참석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대한의학회 부회장 박형욱입니다. 저는 2013년 11월 15일부터 제2기 의료현안협의체에 직접 참여를 했었습니다. 의료현안협의체에서는 주로 필수 의료 살리기에 대한 논의를 계속했습니다. 그러다가 12월 13일 제21차 회의 때 나가보니까 복지부 자료에 의대 증원의 원칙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놀랐는데요. 왜냐하면 복지부는 사전에 자료를 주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가서 보니까 의대 증원의 원칙을 내놓고 여기에서 합의를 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 제기를 했죠. 이걸 처음 봤는데 여기서 어떻게 합의를 하냐. 우리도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해서 얘기를 할 테니까 다음 주에 얘기를 하자. 그래서 다행히 당시 공무원들께서 그걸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의대 증원의 원칙과 관련돼서 5가지를 그 실무진에게 이제 그쪽에 복지부에 전하라고 이제 그 사전 준비를 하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가 국민의료비, 두 번째가 의료 접근도, 세 번째가 의사 인력의 지역적 밀도, 네 번째가 의료 생산성, 다섯 번째가 의료 수가, 이런 원칙을 가지고 논의해야 된다라고 제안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음 주에 복지부 자료에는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련된 의제가 전혀 삭제돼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의대 증원에 관한 논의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전에 박민수 차관께서 의협은 의사가 부족하지 않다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논의의 진전이 어려웠다라고 마치 그 다음에 대화가 안 된 것이 의료계의 책임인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증거로서 다 찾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처음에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해서 얘기하자고 하고 그거를 접고 더 이상 논의하지 않은 당사자가 보건복지부입니다. 더 나아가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4월 1일 날 정부는 의료계와 32차례 의사증원 방안에 대해 협의했다. 이렇게 대국민 담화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국민은 정부는 열심히 소통을 했는데 의사계는 불통으로 나갔구나라고 오해를 하실 겁니다. 처음부터 논의를 시작하지 않은 건 복지부고, 마치 그 논의가 안 된 것을 의료계에 책임을 물리는 것도 복지부고, 또 더 나아가서 국민에게 마치 의료계가 불통인 것처럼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세 개의 보고서에 관한 논의가 있었는데요. 사실 세 개의 보고서 외에도 우리나라 의료 인력에 관한 그 연구들은 또 있습니다. 2018년 UC 버클리의 보고서는 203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의사가 3,800명의 의사 과잉이 된다는 보고가 있었고요. 2020년 오용인 등의 연구에 따르면 2030년 14,000명이 과잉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의사 인력 추계라는 것은 수많은 가정이 깔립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 어떤 가정을 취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투명한 절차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일본을 방문하셔가지고 일본 후생성 산하의 일본 의사 수급분과의 가타미네 시게루 회장을 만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면 일본 의사수급분과위원회는 모든 논의가 인터넷에 다 공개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거기에 참여하는 의사들의 발언도 공개가 되고 후생성 관리들의 발언도 공개가 됩니다. 그러한 투명한 절차 속에서 여러 가지 가정을 갖고 있는 보고서들이 종합돼 나가는 것이 바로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일부 원하는 보고서만 빼서 그거를 마치 전가의 보도처럼 얘기해서 절대적인 진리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사태가 벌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발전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아마도 투명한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명하는 바입니다.